여러분들 ladder 맨땅 때 또 쓰기 좋은 매직 링 하나 알려드릴게요. 최상급 루비랑 매직 링하고 이거 폭발 물약 이렇게 세 개 조합하시면 따단 이렇게 화염 레지가 나옵니다. 어? 자이언트 스래셔다. 와, 오늘 카생 시작하자마자 에테로 나오면 비싸죠? 제발 에테로 나와라. 하나 둘 셋. 흐리테. 와, 에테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사솥이 나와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사. 아, 이거 실화냐? 와, 진짜 사솥 뚫려 나왔으면 대박인데 소켓 하나가 부족합니다. ladder 첫날에 베르를 먹을 거예요. 야, 진짜 베르 먹으면 좋겠다. 근데 ladder 첫날에 베르를 먹으면 팔아야 될까요? 써야 될까요? ladder 첫날에 먹으면 팔고 나중에 다시 사요? <laughs> 그것도 방법이긴 하죠. 방송하시는 분들은 하나 더 산 다음에 첫날에 무공을 만들자. 그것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시세가 어떻게 형성될지 모르겠는데 ladder 첫날이 나오면 진짜 좋겠다. 그쵸? 어? 안수장갑이죠? 이거는 방어력이 팔십칠까지 나오는데 오, 으뜸이야. 야, 이것도 ladder 첫날에 나오면 비싼데 이게 트라빈칼 도시는 바바분들하고 파라마가 많이 쓰거든요? 오랜만에 또 안수장갑 으뜸 나왔네요. 모나크 짜잔. 오! 아, 진짜! 와, 이거 오늘 나 놀리는 거 맞죠? 아까 에테자스도 삼솥이고 이거 반페 모노크도 쓰거든요? 사손 나오면? 근데 반페 모노크도 삼손 나왔네요. 와, 진짜 놀리는 게 맞다 이건. 와우, 크립틱 X? 이거 에테로 나오면 쓰죠? 이거 에테 삼손 나오면 늑두르 무기입니다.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제발. 너무 선명해. 이게 소켓하고 증댐하고 뭐 여러가지 매찬 이런 것도 변동 옵션인데 에테 삼손 나와야 늑두르가 사용합니다. 탈방 안 가시나요? 한 바퀴만 돌아볼까? 아, 이게 어? 세타? 와, 사십오 올레! 거기다가 십삼 방상 나왔습니다. 야, 탈방을 왜 가? 세타를 먹어야지. 탈방 가면 못 먹었다 인정하시나요? 와, 사십오 올레 세타에다가 방상 이 빠졌습니다. 이거는 스피리트 영혼 재료죠? 와, 말도 안 된다. 그냥 계속 카생 도는 걸로. 그니까 탈방 공포 갔으면 못 먹었어 이거. 스피리트 룬셋 십 세트 있는데 해보실래요? 어? 지원 가능하신가요? 주시면은 한번 만들어 볼게요. 피나네님이 지원해주신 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탈, 줄, 오르트. 한 방에 삼십오. 아, 준으뜸. 일단 첫 번째는 실패. 야, 마나는 잘 나왔네요. 마나가 백십이까지 나오고 마법 흡수가 팔까지 나오는데 마나 으뜸인데 아쉽다. 일단 두 번째 갈게요. 이거는 삼십오 피케 만들어야 돼 무조건. 자, 갑니다. 탈, 줄, 오르트, M, 이십육 팩 두 번째도 실패. 세 번째 갑니다. 세 번째. 열 세트 중에 한 개는 나오겠지? 팔, 둘. 여러분들도 ladder 육 기 시작하면은 해야 돼요, 이거. 어? 스피리트 모너크 삼십오 팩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자, 네 번째 갑니다. 탈, 줄, 오르트, 삼십오, 이십구. 이게 근데 약간 운 좋은 사람들은 진짜 딱 첫 번째 만들었을 때 나오는데 안 나올 때는 하루 종일해도 안 나옵니다. 탈, 줄, 오르트, 엠. 야, 나왔다, 나왔다. 다섯 번 만에 삼십오 팩 나왔습니다. 마나 백칠, 마나는 오가 빠졌고 마법 흡수 칠, 마법 흡수 일이 빠졌네요. 지원해주신 피나니님 너무 고맙습니다. 요거는 스댄 가져가서 제 팔라딘 잘 쓸게요. 어? 카오스 아모다. 이거 트래굴 가보시죠? 이것도 ladder 초반에 나오면 시세 있습니다. 옵션은 고정인데 ladder 초반에는 수수가 비싸서 이거 조폭네크가 사용합니다. 모자이크 재료는 무슨 무기 베이스에 어떤 스킬이 붙는 게 베스트인가요? 텔런이 좋아요. 텔런. 텔런이 공격 속도가 가장 빨라서 뭐 그레이트 텔런이나 루닉 텔런 이 무기 베이스가 가장 좋고, 그리고 불사조 일격 삼 붙은 게 좋습니다. 불사조 일격. 모자이크는 노 삼 소세 만들어도 넘나 괴물이라고? 근데 그것도 맞긴 해요. 그래서 이제 모자이크 신을 첫 캐릭으로 하시는 분들 많죠. 맨땅 할 때 트랩신으로 깨고 나중에 말구렘 구한 다음에 두 개 모자이크 만들어서, 어? 페이즈 블레이드네? 쓰시는 분들 있습니다. 모자이크로. 이거 페이즈 블레이드 유니크는 신라세, 구라세 둘 중에 하나가 나오죠? 푸른 서슬이 나와야 신라세입니다. 하나, 둘, 셋. 푸른! 오, 구라세. 라이트 세이버. 이거는 이제 구라세인데 증댐이 이백까지 나옵니다. 이것도 ladder 초반에 나오면 시세가 있어요. ladder 초반에 고뇌가 비싸가지고 요거 쓰시는 분들 있거든요. 어? 스웹벨트다. 와, 뭐야? 오랜만에 또 카생에서 나왔네요. 갑니다. 방상 백이십 으뜸으로 뽑아보자. 하나, 둘, 셋. 백이십! 방상 백. 깔끔하다, 깔끔해. 이것도 ladder 초반에 나오면 엄청 비싸죠. 말도 안 되게 비싼데 오랜만에 또 스웹벨트 먹었네요. 어? 데몬헤드 안다 뚜껑 나왔습니다. 그래, 스웹벨트 나왔으면 안다 뚜껑도 나올 때가 됐지. 이거는 용병 뚜껑이라 에테로 나와야 좋습니다. 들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이야말로 나오자. 하나, 둘, 셋. 에테.
너무 선명해. 안뚜 장인이라고요? 아, 이거 카생 돌면 맨날 먹는데 에테로 안 나옵니다. 이거 라읍 십에 방상 백오십, 그리고 힘이 삼십까지 나오는데 라읍은 낮게 나왔지만 힘이 으뜸 나왔네요. 요즘은 치유 뚜껑을 많이 쓰긴 하지만 이것도 ladder 초반에 나오면 굉장히 좋아요. 이번에는 비치님 거 삼 집중에 삼 망치 워셉터 갑니다. 이걸로 콜트암스 만들어서 해슴딘 할 때 사용하는데 엄청 비싼 거예요. 육십육 아니면 돌려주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M, 랄, 말, 이스트, 하나, 둘, 셋, 육! 오케이, 오더. 자, 마지막 갑니다. M, 랄, 말, 이스트. 하나, 둘, 셋, 나와라. 육! 오! 육십육! 마지막에 나왔어! 야, 열 세트 만에 드디어 육십육 나왔습니다. 열 세트 만에 나온 거면 굉장히 잘 나왔어요. 비치님, 삼 집중에 삼 망치 육육일 콜투 너무 축하드립니다. 어? 탈라샤 봉이네? 야, 스윙스 크리스탈. 이거는 화염, 냉기, 번개 숙련이 이 스킬까지 나오죠? 하나, 둘, 셋, 짜잔. <laughs> 번개만 으뜸이고 냉기 화염이 역으뜸. 이거 탈라샤 봉도 생각보다 잘 안 나오는 건데 어제도 줍고 오늘도 나왔네요. 에테 발록 스킨 방어력 칠백칠십이. 오, 좋은데? 이거는 방상이 안 붙으면 방어력이 칠백칠십오까지 나오는데 방어력 삼 빠졌네요. 라즈크 사솥 명구린내 제로입니다. 오늘 카생 그래도 뭔가 굵직굵직한 거 계속 나와주는데? 어? 콜로서스 블레이드 오솥이네? 이거는 고뇌 재료죠? 이게 콜로서스 블레이드가 에테 오솥은 죽음 재료, 에테 육솥은 죽숨 재료, 그리고 노에테 오솥은 고뇌 재료입니다. 이것도 시세가 있는 거니까 확인해보세요. 헬포지 플레이트. 이거 맨땅 때 나오면 개좋은데? 이게 일 스킬에 방어력도 높고 생명력에 모조 붙어있고 착용 조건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라 라즈 갑옷은 진짜 초반에 나오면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들 드디어 백이십 판. 오늘도 룬이 없습니다. 오늘도 이런 배신의 카생 같으니. 그래도 아이템은 잘 나온 편인데, 어, 유니크 반지? 마지막에? 요던! 아, 나겔리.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